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바울이 부득불 자랑한답니다. 무익하나마 부득불 자랑한대. 그 자랑하는 게 유익하지 않은데 자랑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때에 바울이 자신의 그 사도직과 그리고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바울이 만들어 복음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복음이다. 그러면서 바울이 그 특별한 경험을 한 게 있는데 14년 전에 환상과 계시를 경험한 겁니다. 이걸 지금 자랑하는데 그렇게 유익이 없다 라고 해요. 요즘 유튜브나 SNS에 꿈과 환상 이런 걸 많이 동영상으로 올려놓아요. 이제 그런 게 무익하다 이야기입니다. 왜 무익하나? 주의 환상과 계시는 항상 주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신 은혜인데 그 은혜가 보편적이지는 않아요. 그러니 그런 그 경험을 하면 자신만 간직하는 게 좋습니다. 가끔 그 꿈을 꾸고 난 뒤에 꿈꾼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뭐 환상도 그래요. 가능하면은 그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꿈을 꿨다, 계시를 받았다 하면 그냥 듣고만 있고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뭐 솔직히 말하면 걸러서 듣는 게 좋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걸러서 읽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것, 주의 환상과 계시라 합니다. 주께서 주신 환상과 계시입니다. 그러면서 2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누구겠습니까? 바울 자신이죠. 바울 자신을 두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안다. 환상과 계시를 경험한 바울을 내가 이렇게 1인칭을 쓰지 않고 3인칭을 쓰므로 부득불 자랑하는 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내가 했어요, 봤어요, 들었어요 아니고 내가 아는 한 사람이 있는데 자, 그가 이런 경험을 했다 이제 표현한 겁니다.
어떻게 공감이 되시는지, 내가 봤어요, 들었어요 하는 거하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그가 환상과 계시를 경험했다 하는 거하고 좀 다르죠. 이제 14년 전에 이를 언급합니다. 14년 전에. 14년 전에 이제 이를 언급한다는 것은 바울이 사도로서 사역을 할 때 초기의 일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갔답니다. 이 셋째 하늘이 어떤 하늘인지, 첫째, 둘째, 셋째 뭐 이렇게 봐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여하간 우리가 보는 저 하늘은 아니다. 그 하늘 위에 하늘이다. 그리고 하늘이 몇째 하늘까지 있는지는 알 수 없고, 그냥 오늘 본문에 셋째 하늘까지 이끌려갔다 하니까 아, 하늘도 첫째, 둘째, 셋째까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하늘이 몇째까지 있느냐? 아, 이거는 논쟁할 거 없어요. 그리고 몸 안에 있었는지 밖에 있었는지 모른다 하는 거는 이게 참 바울이 황홀경에 체험했다는 겁니다. 아, 자기는 내가 몸으로 직접 경험했는지 아니면 몸 안에서 내가 경험했는지 모르는데 하나님은 아신다. 꿈인지 아닌지 나 자신은 확증하기 힘들고 하나님은 아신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경험은 요한계시록의 요한, 에스겔서의 에스겔의 경험과 같죠. 이제 분명한 건 일반적인 꿈은 아니란 거예요. 그리고 셋째 하늘을 사절에 보면 낙원으로 이끌려갔다. 셋째 하늘로 이끌려갔다. 그리고 사절에 낙원으로 이끌려갔다 합니다. 이끌려갔다. 이끌려갔다 하는 이 단어가요, 우리가 말하는 휴거라는 단어, 휴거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휴거로. 그 낙원으로 올라갔다. 고로 이게 단순히 꿈은 아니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요한처럼 그런 경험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셋째 하늘에 낙원으로 이끌려갔다. 그 2절에서는 셋째 하늘에, 4절에서는 낙원 하니까 그 셋째 하늘이 낙원입니다. 가끔 성도들이 물어요. 낙원하고 천국이 다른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점에서는 낙원과 천국은 같죠. 근데 이제 다른 차원으로 말한 분이 있어요. 천국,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낙원은 의인이 죽어서 가는 곳, 이제 낙원은 위에 있죠. 삼층천이라니까 위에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임한 새 예루살렘은 또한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영원한 세계입니다. 누가복음 23장 보면 예수님이 그 옆에 있는 죄인에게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제 죽어서 가는 곳입니다. 낙원은. 근데 이 낙원에 생명나무가 있어요. 계시록 2장 7절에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 또한 낙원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이 말이 헬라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발음도 거의 비슷해요. 생명나무가 있는 새 예루살렘, 생명나무가 있는 낙원. 고로 낙원과 새 예루살렘은 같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내가 누군가에게 들었는데 그 어떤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낙원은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있는 곳이다 하는 말을 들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낙원은 의인이 가는 곳인데 새 예루살렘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논쟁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저렇게 볼 수 있는데 분명한 거는 낙원은 하나님이 의인을 위하여 두신 곳, 고로 새 예루살렘 혹은 우리가 죽어서 간다는 천국, 그렇습니다. 그러나 복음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할 때는 하늘에서 이루신 뜻을 땅에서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거는 좀 구별하셔야 돼요. 3절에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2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을 한 사람 안다. 바울은 자신을 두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똑같이 내가 몸 밖에 있었는지 안에 있었는지 모른다. 이 말도 반복하고 있고요. 이렇게 2절, 3절에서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는 이유는 바울이 지금 부득불 자랑하는 이 주의 환상과 계시를 신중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신중하게.
좀 뜸을 들이면서 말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절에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다. 낙원으로 이끌려갔다. 이끌려갔다. 아까 그 휴거로 번역된 말이라고 했어요. 하르파조란 말입니다. 하르파조. 그 딱 잡아가지고 위로 올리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휴거가 그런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끌려갔다. 엘리야가 이끌려 올라갔다. 에녹이 이끌려 올라갔다. 이제 여기서 따가지고 휴거, 그렇게 번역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은 바울이 본 이 환상 계시는 단지 뭐 꿈은 아니다. 실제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바울처럼 그렇게 휴거 된다. 그리고 그 낙원에는 표현할 수 없는 말들이 있답니다. 이거는 천국의 그 낙원의 말, 새 예루살렘의 언어는 지금 우리 언어와 달라요. 달라요. 그리고 뭐 오늘 본문을 읽는 김에 이제 제가 한마디 이 본문 가지고 여러분에게 드리면, 가능하면은 천국, 지옥에 대한 내용은 성경으로 만족하세요. 그 천국에 갔다 오면 지옥에 갔다 왔다고 하는 간증들이 많은데 은혜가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거 있죠. 천국이 어떻게 생겼나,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사람에 따라 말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 천국과 지옥에 관한 거는 성경으로 족하세요. 어릴 때 참 그런 간증 집회가 많았습니다. 5절에 보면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을 위하여, 본인을 지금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그러니까 본인을 내가 봤어요, 경험했어요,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어떤 사람을 아는데 라고 해서 자신을 따로 떼어놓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하여 내가 자랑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없는 그 누군가를 위하여 자랑하는 거는 좋죠. 그런데 내가 내 자랑하면 좀 이상하죠. 이제 그런 그 태도입니다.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는다. 이게 바울의 태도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는 약한 것을 자랑하는. 그러나 주를 위하여 혹은 우리를 위하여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환상과 계시 이런 거는 대단한 거죠. 자랑하고요. 자기를 위하여는 약한 것만 자랑한답니다. 나 같은 사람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종이 되었으니 감사하고, 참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는 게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는 바울의 태도입니다. 그리고 약함은 바울 자신의 약함으로 생기는 문제들도 관련이 되죠. 이 바울의 삼청천 간증을 1인칭으로 말하지 않고 3인칭으로 말하는 것, 자신을 자랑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말이다 하는 것, 이 말 잊지 마요. 6절에 내가 자랑하고자 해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다. 왜냐? 바울이 하는 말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말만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은 사실이요 진리라는 겁니다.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렵다. 이제 이런 바울의 환상과 계시를 이제 들으면은 상상력을 동원해 가지고 오버해서 생각을 하죠, 그죠? 그렇게 할까봐 두렵다 합니다. 이 정말 바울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런 거 배웁시다. 그러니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참 애써 뭔가를 해도 자랑하지 맙시다. 간증도요, 가능하면은 바울처럼 이렇게 부득불 이제 이렇게 하고요. 내가 내가 했다 이러지 마시고, 또 어떤 일을 간증할 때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그렇게 말합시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 머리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오직 자랑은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거다. 바울이 자신을 그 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게 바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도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들었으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 있게 하옵시고 바울의 이러한 믿음을 본받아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운 일들이 교만이 되지 않게 하소서. 어찌든지 겸손하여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